안녕하세요, 독일카씨입니다. 오늘은 아이비를 잘 키우는 법이 아닌 아이비를 죽이지 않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는 아이비가 굉장히 어려운 식물 중에 하나였어요. 많은 분들께서 키우기 쉽다고 하셨는데 이상하게 저희 집에서는 잘 죽고 그러더라고요. 아이비를 벽에다가 이렇게 붙여서 키우거나 이렇게 원 모양 혹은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잘 타고 올라가게 이렇게 예쁘게 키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저도 그걸 한번 도전해 본 적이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작년까지 아이비를 데리고 오면 다 죽는 거예요. 맨날 분갈이도 해주고 물도 제때제때 줬는데 아, 왜 그럴까 하다가 이제 깨달았어요. 제가 아이비를 안 죽이고 이제 키우는 법을 알게 됐습니다. 거기에 이어서 이 방법대로 계속 키우다 보니까 잘 자라요. 그리고 점점 예뻐지고 있어서 음, 나중에는 아이비 예쁘게 키우는 법도 어, 알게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보고 계시는 요 이파리가 큰 아이비는 마렌고 아이비라고 불러요. 아이비 중에 잎이 가장 큰 어, 품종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제가 아이비를 포기했을 작년 가을쯤에 이거 지인분이 한번 키워보라고 어, 작은 포트 하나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이비는 이제 포기를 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얘를 저 베란다 구석에다 두고 방치를 했어요. 그냥 죽으려면 죽고 살려면 살아라. 그러다 보니까 제가 물을 제때 준 적이 없어요. 여기서 물을 제때 준다는 거는 제 방식대로 겉흙이 말랐을 때 이렇게 물을 주는 그런 방식인데요. 이 아이비 같은 경우는 제가 맨날 까먹고 물을 안 주고 이러다 보니까 어떨 때는 겉흙이 마른 지 한 달이 지난 후에 물을 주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키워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물을 안 주면서 키우니까 정말 잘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로는 계속 물을 거의 안 주다시피 키우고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겉흙이 이렇게 마른 다음에 바로 주는 것이 아니라요. 이렇게 파봤을 때 속흙까지 완전히 다 말랐을 때 그때 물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마렌고 아이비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파보니까 여기까지는 말라 있어요. 근데 더 깊이 파보면 아직 어, 촉촉한 기운이 남아 있습니다. 요럴 때 물을 주지 않아요. 조금 더 어, 놔뒀다가 완전히 말랐을 때 물을 줍니다. 그렇게 이제 올해 봄이 돼가지고 겨울도 잘 났어요. 베란다에서 월동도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조금 자신감이 생겨서 이렇게 아이비 또 세 개를 키우게 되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어, 지인분께서 선물해 주신 백설공주 아이비인데요. 올해 삼월에 요거 이파리 세 개짜리 삽목을 이제 하셔가지고 저한테 줬는데요. 지금 이렇게 줄기가 쭉쭉쭉 길어져 가지고 엄청 길어졌어요. 이것도 물을 거의 안 주다시피 이렇게 하면서 키우다 보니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름은 모르겠어요. 제가 어떤 수국을 하나 주문을 했는데 그 농장에서 서비스로 이렇게 보내준 아이비인데 요것도 잘 크고 있어요.
이제 요게 반딧불이 아이비인데요. 얘를 키우고 싶어가지고 제가 계속 도전을 했었던 거예요. 이웃님들이 선물로도 보내주셨는데 막 다 죽여먹고 제가 구입한 것도 막 죽고 그러다가 올 봄에 이제 구입을 해가지고 물을 거의 말리다시피 키우니까 이번에 성공을 했습니다. 얘도 원래 조금 했는데 몇 달 사이에 많이 자라난 것 같아요. 일단 물을 거의 말리면서 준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요런 작은 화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물을 주냐면요. 얘는 이렇게 들어봤을 때 이렇게 플라스틱 화분이기 때문에 이 흙이 물기가 없어지면 굉장히 가벼워져요. 근데 얘는 아직 살짝 묵직한 음, 그게 있어가지고 물을 아직 안 주고요. 그렇지만 겉에는 이렇게 다 말랐어요. 그래도 아직 무게가 있고 파봤을 때 촉촉한 기가 있어서 얘는 아직 물을 안 주고요. 이 반딧불이 아이비도 한 이 주 전에 물을 줬는데 아직 다 마른 것 같지 않습니다. 물론 지금이 장마철이라서 이 흙에 물 마르는 속도가 조금 느릴 수는 있지만 장마가 아니어도 이렇게 겉흙이 마른 다음에 속흙까지 말라서 완전히 가벼워졌을 때 이렇게 물을 주면서 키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 백설공주 아이비가 딱 물 줄 때가 됐어요. 얘는 지금 정말 가벼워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할, 할 정도로 정말 가볍습니다. 겉흙이 이제 마르다 못해서 분리가 됐어요. 화분이랑 분리가 제, 될 정도로 이렇게 들어보면은 속흙까지 완전히 말랐습니다. 요럴 때 이제 물을 주고 있는데요. 대신 겉흙이랑 속흙이 완전히 말랐을 때 물은 충분히 줍니다. 이렇게 완전히 흙이 말랐을 경우에는 물을 주자마자 요 사이사이 물길이 있어가지고 바로바로 밑으로 물이 빠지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얘가 좀 물을 머금을 수 있도록 충분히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물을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니면 요 상태로 음, 접시라든지 물 받아 놓은 대접 같은 데다 넣어서 저면 관수로 물을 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아이비 화분이 물을 먹어서 다시 묵직해졌는데요. 요때는 이제 베란다 창가에다 두시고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두시면 됩니다. 햇빛은 좋을수록 좋아요. 음, 직광 아래서 키워도 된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그건 아직 제가 경험을 해보지 못해서 어, 직광에서 괜찮다고 말씀을 드리긴 힘들지만 이렇게 샤시를 하나 통해서 들어오는 밝은 빛 아래에서 키우시면 이렇게 마디 잎장이 짧고 웃자라지 않고 자라는 것 같습니다. 간혹 아이비를 실내에서 키울 경우에는 요 잎과 잎장 사이가 넓어지면서 조금 웃자라기도 하는데요. 아이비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덩굴성 식물이기 때문에 요 잎줄기 길이가 길어져도 그렇게 이상하게 보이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본인이 생활하시는 곳에서 가장 빛이 좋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다가 두고 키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물을 거의 말리다시피 키우는 것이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얘네가 왜 흙이 말라도 음, 괜찮은가, 오히려 잘 자라는가 생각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아이비를 보시면 이 줄기 사이사이마다 요런 뿌리를 내고 있습니다. 요건 공중뿌리이기도 하면서 나무나 돌 같은 데 이렇게 딱 만났을 때 딱 들러붙는 역할을 하는 그런 뿌리인 것 같아요. 이 뿌리가 영양분도 흡수하고 수분도 흡수하기 때문에 이 공기 중에 있는 이 수분을 흡수해서 그런지 화분의 물이 조금 부족해도 건강하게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비를 키우시다 보면 특히 장마철에 이런 경우가 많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잎에 지금 까맣게 곰팡이가 생긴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곰팡이랑 더불어서 잎을 이렇게 뒷면으로 보시면 이렇게 솜털깍지벌레가 가끔 보이기도 합니다. 이 솜털깍지벌레는 이 전체적으로 막 바글바글하게 생겼을 때는 약을 쳐주시면 되지만 이렇게 한 한두 마리, 두세 마리 뭐 간헐적으로 보이는 경우에는 굳이 약을 쓰지 마시고 물티슈를 이용해서 닦아서 없애주시면 됩니다. 그냥 보일 때마다 자주 닦아서 없애주시면 돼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벌레 있는 데를 물티슈로 이렇게 잘 닦아주시면 없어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잎에 붙은 곰팡이 같은 경우에도 물론 살균제를 하셔도 좋지만 이 살균제 구하기가 힘든 경우도 많고 조금 시간을 투자하셔서 직접 닦아주시면 큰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어차피 장마철이 지나고 좀 습도도 낮아지고 해도 좋아지고 통풍도 좋아지면 많이 생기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장마도 지금 역대급으로 길어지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곰팡이가 많이 생겼는데요. 이렇게 물티슈를 이용해서 닦아주시면 굉장히 예쁜 잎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이렇게 닦아줬고요. 이 앞에 굉장히 많았잖아요. 이것도 물티슈를 이용해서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잘 닦여요. 오래된 그런 묵은 곰팡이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물티슈로 한 번만 슥싹슥싹 해주시면 다시 이렇게 깨끗하고 예쁜 잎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어, 이 마렌고 아이비에도 어, 곰팡이가 생겼지만 여기 보시면 반딧불이 아이비에도 곰팡이가 이렇게 군데군데 펴 있어요. 이것도 물티슈로 잘 닦아주시면 다시 예쁜 잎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렇게 오늘은 아이비를 잘 키우는 법이 아닌 안 죽이는 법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아이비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키울 때마다 실패하시는 분들이 저를 포함해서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일단 아이비를 죽이지 않고 한 몇 달 키우시면 생육 환경이나 어떻게 물을 줘야 될지 조금 감이 오실 거예요. 그때가 되면은 지금처럼 너무 말리시지 마시고 조금씩 물 주는 이 시기를 당겨서 최적의 환경으로 맞추셔서 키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아이비 죽이지 않고 예쁘게 키워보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